표고버섯을 덜 익히거나 생으로 섭취하면 시타케 피부염이라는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 일본 도쿄의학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표고버섯에 포함된 렌티난이라는 성분은 열에 완전히 노출되지 않으면 일부 사람들에게 심각한 피부 발진을 유발할 수 있었는데요. 생식의학 저널에 발표된 임상 연구에 따르면 덜 익힌 표고버섯을 섭취한 후 스물네 시간에서 마흔여덟 시간 내에 몸통과 사지에 줄무늬 형태의 붉은 발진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으며 이는 심한 가려움과 통증을 동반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증상은 표고버섯 섭취 후 최대 이 주까지 지속될 수 있는데요. 특히 노년층의 경우 피부가 더 민감하고 면역체계가 약화되어 있을 수 있으므로 표고버섯은 반드시 충분히 익혀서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. 국내 알레르기학회의 보고에 따르면 표고버섯 관련 알레르기 반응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불충분하게 조리된 표고버섯을 섭취한 경우에 발생했다고 하는데요. 표고버섯을 조리할 때는 적어도 십 분 이상 충분히 가열하여 렌티난과 같은 잠재적 알레르기 유발 물질이 분해되도록 하는 것이 안전합니다. 특히 면역력이 약하거나 피부가 민감한 노년층 어르신들은 꼭 주의해주세요.